이거는 승배줄 선물. 승배가 하도 춥다고 찡찡대가지고 장갑 하나 샀습니다. 제가 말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약간 츤데레 스타일이잖아요. 오늘은 수원역에 일구사삼 두 번째 브랜드가 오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태연이를 만나서 같이 가게 관리도 하고 또 홍보도 해주려 출발할 겁니다. 어,
저희가 여러분들 사랑을 많이 받아가지고 드디어 인생 맥주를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, 여러분.
역시 태연 씨는 그 가식이 좀 있는 것 같네요. 또? 와, 저 이거 받았어요, 여러분. 와,
안녕하세요. 우와성 유튜브의 우와성입니다.
오늘 컨셉이 어떻게 되는 거죠?
컨셉이요?
네.
어, 따로 생각 안 했는데 잠시만요.
어, 어, 그게 답이에요.
예?
그게 답이라고, 정답이에요. 그럼 너 해줘요.
그러니까 뭘 주라고요? 질문이나 이런 걸.
질문이요?
예.
키가 몇이? 아, 아, 그럼 여기 아 인생 맥주 인테리어 어때요?
아, 인생맥주 인테리어 제가 지금 오늘 처음 왔어요.
네. 네.
약간 그 경복궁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이렇게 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제가 돈 줬나요, 무슨?
예?
<laughs>
저는 솔직히 그 맥주집이라 해가지고 특히 규모가 조금 작은 곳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언뜻 봐도 내부도 엄청 넓고 으리으리하네요. 역시 의리의 주.
어, 아침부터 일정이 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오늘 아침부터 예.
네.
어, 지금 한 게 없는데? 오늘 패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
아, 제가 설명이 되나요?
예.
네, 당신도 <laughs> 저랑 같이 맨날 똑같습니다. <laughs>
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광고주분들이나 의류 브랜드 대표님들 중에 패딩을 판매하시는 분은 롱패딩은 안 입고 숏패딩 입고 모자 없어야 돼요.
어, 왜 쇼팽이에요?
아, 제가 롱패딩 입으면은
아, 아, 아.
바닥에 이게 쓸려요. 와, 얘 얼굴에 뭐 났다 여기! 와, 와 자신감 떨어진다. 얘 여기 뭐 났다.
어, 이 탄인가요, 이거?
아, 좀 가만히 있으라 좀.
짜져 이 직원 새끼가.
야, 어, 어, 이거 살려주세요.
야, 도현아. 짜져 이 직원 새끼가.
네.
우리 너무 오랜만이네요. 보고 싶었어요. 잘생긴 사람 사이에 오징어가 껴있으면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.
아. 대표님, 천구백사십삼이랑 인생맥주 중에 뭐가 더 좋으세요?
제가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 이러는 것 같은데.
저는 엄마가 좋아요.
아, 저도 엄마가 좋죠.
예. 아, 그러면 천구백사십삼이 좋다는 뜻이죠?
아직은 뭐 천구백사십삼이 훨씬 더.
네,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인사씨, 네. 승배가 좋아요? 태연 이사님이 좋아요?
괜찮아요?
괜찮아요?
승태요.
아, 개노잼.
아, 오늘 아까 어, 노잼으로 유명한 분이다 이러더라니까. 하지 말라고 그거.
오늘 일정 어땠나요?
어, 재밌었어요.
제 얼굴에 뭐 났다. 아, 왜 그러세요? 너무 있는 거 아니에요? 어, 얼굴에 뭐 났다. 저 제 얼굴에 뭐 났는데요? 저거 고추장인가? 뭐지?